오늘은 두레마을 버섯 농장에서 버섯 따는 날입니다. 참나무에서 나는 표고버섯입니다. 어제 아래 이틀 비, 비에 버섯이 많이 돋아오르고 있습니다. 이 보이시지요? 지금 열심히 따고 있습니다. 아주 잘생긴 버섯이 지금 열심히 땁니다. 우리 마을 식구들이 망치로 저렇게 때리는 것은 이 속에 있는 버섯균을 망치로 깨워주는 겁니다. 그 열심히 망치로 쳐주면은 잠들어 있던 표고균이 이렇게 잠이 깨서 많이 맺어, 맺게 됩니다. 오늘 비 온 뒤라 오늘 열심히 따고 있습니다. 자,
집사님 이런 정도는 따야 되는 거 아닌가?
그냥 따, 그냥 뽑으면 되나?
밑으로 내리세요. 밑으로.
응.
밑으로 내리면 또 꺼, 끊어집니다.
어.
또 빠져요, 밑으로.
예. 잘 열렸습니다. 아주 이상적인 크기입니다. 잘 열렸습니다. 아주 일 등 표고버섯입니다. 요런 크기가 제일 맛이 납니다. 보기도 아름답지요? 향기롭습니다. 표고버섯은 항암제이기 때문에 요즘 점점 인기가 올라갑니다. 버섯 박테리아 자체가 암을 이기게 하는 성분이 있습니다. 잘 익었네. 잘 됐어요. 스바라시. 일본서 오신 봉사자입니다.
이런 거는 제때 안 따서 비 오는 도중에 너무 크게 자랐습니다. 이건 하, 하등품에 속합니다. 요런 크기가 적당하게 자라서 식용으로서는 특급입니다. 요런 건 너무 자랐습니다. 오케이. 감사합니다. 이거 잘 열렸네. Very good. 예.
다 땄나? 오케이. 우리 버섯 농장 대목이 한 구백 개가 됩니다. 이 산지 농장 개간하면서 옛날 화전민이었던 밭인데 화전민들이 철수한 뒤에 그 자리에서 난 참나무 주로 원료 이렇게 벌목하면서 밭을 만들고 그걸 이렇게 표고버섯 대목으로 씁니다. 이제 이 년 전에 봄에 균을 넣었는데 이제 제철이 만나서 많이 솟아나기 시작합니다. 지금부터 이제 한 오 년간 계속 따먹게 됩니다. 이 자연산 표고가 아주 맛도 좋고 향기도 있고 건강에도 좋습니다. 우리 식구들이 전부 동원돼서 그 이제 균이, 원균이 잠들어 있다고 해서 망치로 때려주면은 깨어나서 이제 밖으로 버섯이 나오게 됩니다.
목사님, 저 일 대가로 호박 요만한 거 하나 땄어요. <laughs> 말씀드리고 가요.
언제든지 와서 자기 농장이라 생각하시고, 예, 호박 잎도 따시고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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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뜰깨 잎 있잖아요. 마음껏 따십시오. 그건 왜 문질러요?
이거 버섯 아닌 거 펴서요.
음, 음, 음.
따줘야 된대요.
예. 이제 앞으로요, 오 년간 따먹습니다.
네, 네, 네.
이제 시작입니다. 투자를 한 거지요.
네.
예. 버섯은 마음껏 따잡수세요. 마건사님.
어, 네.
우리 밭이다 생각하고 언제든지 와서 따잡수세요.
네.
예.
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
예. <laughs> 혹시 빠진 게 없나 해서 살펴봅니다. 뒤에 빠진 게 있더라고요. 이번 비에 확 열기 시작하네요. 그죠?
난 다음에 버섯들이 많이 덜 자라요.
예.
이게 이제 눈이 떠지면은
이 흰색깔 버섯균이 속에서부터 힘차게 솟아오르는 겁니다. 이제 비를 맞아서 이게 이제 희게 솟아오르지요. 며칠 뒤가 되면 여기 이제 확 열립니다. 이 전부, 전부 버섯균 덩어리입니다. 아주 싱싱하게 솟아오르고 있지요. 저걸 이제 망치로 두드려 주면은 이런 데도 이제 깨어나서 솟아오르게 됩니다.
자연이기 때문에 이런 지렁이가 버글버글합니다. 지렁이 보이시지요? 아, 지렁이가 밑에 순 자연 속에 지렁이가 아주, 이걸 이제 달기 다니면서 지렁이를 주워 먹어서 단백질을 보충합니다. 이런 데서 자란 달기 놓는 계란이 싱싱하고 달도 건강하지요. 이 밑에 지렁이가 아주 아주 번성합니다. 여기는 두레마을 다래밭입니다. 개량 다래입니다. 이 골짜기에 머루다래가 지천에 널렸습니다. 그래서 이 지역이 다래에 적합한, 머루다래에 적합한 토양인 것 같아서 개량 다래를 이렇게 밭으로 가꿉니다. 금년에 심었는데 이만큼 뻗어 올라가지요. 이게 이제 이, 삼 년 지나면 완전히 다래 숲을 이루, 이루게 됩니다. 그 밑에서 기도도 하고 놀이도 하고 또 그룹 토의도 하고, 이 다래밭을 앞으로 좀 더 넓혀서 좋은 쉼터로 만들라 그럽니다. 다래가 얼마나 생장력이 강한지 이 밑에 발효된 퇴비를 적당히 주니까 이렇게 세력 있게 뻗어나갑니다. 아주 참 한 삼 년 지나면 이거 장관일 겁니다. 다래밭에 한번 나들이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